안녕하세요 여러분, 인소리야입니다. 오늘은 지지플래닛 신상 자룡티와 스티커 신상이 나와가지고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벌써 이쁘잖아. 스티커, 신상 스티커고 이거는 7월, 8월 달력도 주셨고요. 이것도 스티커, 에폭시 스티커, 식빵 스티커. 대망의 자룡티입니다. 와우. <gasps> 태그까지 자룡씨. 와우, 너무 귀엽지 않나요? 대박. 한번 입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얍! 짠! 이렇게 입어봤습니다. 어떤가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저 같은 귀쭈꾸미도 아주 멋들어진 오버핏을 만들 수 있습니다. Fancy, fancy해 진짜. 이게 요 뜻이 강의를 알아듣지 못하는 학생을 진짜 휘뚜루 마뚜루 입으려고 샀거든요. 근데 너무 이쁜 거 있죠? 짠! 이렇게 해서 자룡티 입어봤습니다. 아까 옷 리뷰 보셨죠? 이제는 지지플래닛 여름 신상 스티커, 보라색 스티커들을 제가 잔뜩 샀습니다. 8월 달력은 여기 뒤에 명함에다가 명함 칸에 꽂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글리터 에폭시 실 스티커입니다. 되게 보라보라하고 영롱영롱하고 반짝반짝하고 글리터도 많이 들어가 있고요. 그런 스티커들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홀로그램 리무버블 조각실입니다. 이렇게 배경지가 있고요. 근데 이거 진짜 홀로그램이네. 와우. 이걸 해냄. 왕하트. 터벅터벅 나의 일상. 짜잔, 이렇게 스티커들을 다 정리를 해봤는데요. 이거를 저의 다이어리에다가 이쁘게 꾸며보면서 8월 다꾸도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6월이 마지막이었어요. 7월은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8월부터 다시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제가 모아놓은 기존 스티커들. 숫자 스티커.
날짜를 먼저 써줬고요. 일정을 쓰면서 살짝살짝 스포도 해드릴게요. 바로바로 제가 취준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학원을 다니게 되면서 취업 준비를 제대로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일요일마다 학원을 다니거든요. 공부 스티커 이걸로 꾸며보도록 할게요. 짠. 어떤 학원인지는 이응 티귿 학원을 <laughs> 다니거든요. 8월부터 이제 일요일마다 학원을 다닙니다. 브이로그도 찍을 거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리고 요 영어 뜻이 내향적 관종이라고 하는데요. 저를 위한 영어죠. 그리고 월화수목금은 제가 백신 알바를 하고 있기 때문에 요 피곤한 자룡이를 붙여줄게요. 짜잔, 이렇게 파일을 붙여놨고요. 여기다가 제 유튜브 계획을 한번 살짝 스포를 해드릴까 합니다. 첫 번째는 퍼스널 컬러 영상 올리기. 퍼스널 컬러 영상을 찍었는데 둘째 주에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또 MBTI 빙고 영상을 찍을 거예요. 그래서 반대되는 것도 이렇게, 이거는 셋째 주에 올릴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세 번째는 베라를 하면서 팔 근육이 엄청 많이 생겼더라고요, 자동으로. 근데 이거를 약간 보긴 좀 아까우니까 이번 기회에 팔의 근육을 좀 만들어서 더 bulk up 시켜보는 bulk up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월급날도 체크를 해줘야겠죠? 보라색 마테들로 이 두 개로 꾸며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뭔가 이상한데?
짠! 이렇게 8월 다꾸는 대충 이렇게 해봤고요. 8월 일정이 약속돼 있는 게 없어서 꾸밀 게 없더라고요. 여러분, 촬영하는 도중에 갑자기 전화가 와서 <laughs> 학원이 취소됐대요. 교육과정을 한다고 이번에 신청한 사람들은 다 환불시켜주고 그러고 전화를 주셨더라고요. 근데 언제 다시 열릴진 모르겠고 한 9월이나 10월에 다시 오픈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다 이렇게 전화가 왔는데 써놨는데 다시 지워야겠어. <laughs> 다른 스티커로 바꿉시다. 망했어. 8월은 없어. 8월 8일은 없어. 슬프다. 치, 유튜브를 열심히 하라는 신의 계시인가요? <laughs> 유튜브 열심히 하면 저 구독자 수 느나요? <laughs> 알려주세요. 하늘님 알려주세요, 제발. 응, 개소리. 8월 다꾸는 요렇게 대충 꾸몄고요. 노트북을 한번 꾸며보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요 접착 제거제를 이용해서 요 기존에 있던 스티커들을 다 떼주도록 합시다. 깔끔하게 다 뗐고요. 이제 스티커를 붙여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내향적 관종 나비 얘가 가운데다 붙여줄 거고요. 이걸 중심으로 꾸며볼까? 아니면 이거를 가운데 둘까요? 이런 식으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저는 이렇게 완성을 했고요. 8월 다꾸랑 노트북 다꾸까지 완료를 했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 인소리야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다 해주시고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